휴대용 미니 지압기 출시되었습니다. 미니 1번, 미니 2번, 미니 3번, 미니 4번, 미니 두 손, 미니 삼각, 지압기를 만들었는데요. 하나씩 보면 미니 1번 다 편백나무로 만든 것입니다. 받침은. 그 다음 미니 2번 지압기, 미니 3번 지압기, 미니 4번 지압기, 미니 두 손, 손가락 두 개라고 해서 미니 두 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굉장히 이거 좋은데요. 미니 삼각, 미니 삼각 지압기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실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미니 1번, 이런데 손가락 책상 위에 딱 놔두고 이런데 이렇게 지압하면 아주 아주 좋고요. 복숭아뼈 밑에 발가락 사이사이, 또 발바닥 이렇게 양손으로 탁 이렇게 <laughs> 누르면 아주 좋습니다. 나중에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이게 미니 2번, 이게 편백나무고요. 이게 편백나무입니다. 향기도 좀 좋아요. <laughs> 이런 것은 팔 이런데 지압하기 좋고, 또 어르신들, 또 꼬마 어린이 부모님이 손가락으로 눌러주면 쉽지 않으니까 여기 예를 들면 여기 제가 얘가 등이라 하고요. 이런 데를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모님이 자녀들 허리 같은 데 이렇게 손이라 생각하고 손가락이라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면 아주 좋습니다. 이게 미니 3번인데요. 허벅지 앉아 있을 때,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나 또 TV 볼 때, 영화관에서 어디서든 앉아 있을 때 허벅지를 이렇게 <laughs> 시간 날 때마다 허벅지 앞쪽이라도 이렇게 누르시면 아주 좋고요. 이런 데도 살짝만 이렇게 깊이는 못 누릅니다. 6번 지압기를 대신할 수는 없지만, 살짝 살짝 이런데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누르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. 이게 미니 3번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게 미니 4번인데요. 봐보십시오. 미니 4번. 1번 지압기하고 똑같죠. 여행 다니면서 지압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1번 지압기 보여드릴게요. 이게 1번 지압기인데 네, 봉이 똑같습니다. 개수가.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촘촘하게 해가지고 그 1번 지압기를 대신할 수는 없겠지만 여행 다닐 때 허리가 아플 때 벽에 등에 딱 기대고 이렇게 등 아래쪽, 그리고 허리 뻐근할 때 대용으로 아주 좋고요. 또 어르신들, 나이 드신 분들 직접 지압 못할 때 이 자녀들이 이렇게 <laughs> 등 위에서부터 허리 아래까지 이렇게 눌러만 주셔도 아주 좋은 효자 상품입니다. 미니 4번입니다. 그 다음에 두 손, 이것도 척추, 이렇게 척추를 이렇게 다른 분들, 자녀들이나 또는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눌러줄 때, 본인이 스스로 지압 못할 때 이게 참 이것도 효자 상품입니다. 병원에 누워 계신 분들 이렇게 지압해 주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아주 유용한데 미니 삼각, 얼굴 지압할 때 최고입니다. 그 다음에 턱 이런 데까지 이게 손가락까지 다 지압이 됩니다. 봐보십시오. 여기 손가락 하면은 마지막 이 부분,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지압이 되게끔 만들었고요. 이런 데도 이게 정말 많이 유용합니다. 그 다음에 팔뚝 접히는데 여기 상당히 많이 아픈 분들 있죠. 이런 데 다 <laughs> 누워서 이렇게 옆으로 또 책상에 딱 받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처럼 턱 지압할 때 아주 좋습니다. 얼굴 지압할 때 이게 들고 하면 어깨가 여기 아프니까 긴장되니까 책상에 딱 받치고 이런 식으로 골고루 다 하면 잇몸 부은 것, 또 잇몸 좋지 않은 것 전부 다 해결이 됩니다. 나중에 자세하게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7월 말부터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할 텐데요. 이게 빠르면 일주일 후에라도 판매할 수 있으니까 판매하게 되면 곧바로 유튜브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런 지압기 구입 방법, 또 유튜브 영상 전부 다 영상의 고정 댓글에 이렇게 카페 모든 것 여기 클릭하면 나오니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